본문 5 시작. As the chief editor finished singing. 자, finish는 뒤에 무조건 ing가 목적어로 이렇게 나옵니다. Ing 하는 것을 끝내다. 동명사의 동명사. Finish ing, ing 하는 것을 끝내다. 편집장님께서 노래 부르는 걸 끝냈을 때 he asked, 편집장님이 물어보셨대. Now 이제 let me know. 알려줘. Let me know. Let은 사역동사. O와 OC와의 무슨 관계? 능동수동을 항상 따지죠? 능동일 때 뭘 쓴다? 동사 원형을 쓰죠. 내가 아는 거니까 원형을 써야 돼. Let me know. 내가 알게 해줘. Your opinion. 너의 의견을 내가 알게 해줘. 우리말로는 나한테 네 의견 좀 알려줘. 얘기야. Let me 원형. Can I tell you tomorrow so? 내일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 <laughs> 왜 그래? 오늘은 무조건 진실만 말하기로 했었으니까. 내일은 구라를 칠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지금 안 되는 거야. 지금 오늘 큰일 난 거야. 내일 알려주면 안 될까요? 속으로 제발 제발 내일 알려주면 안 되나? 내일은 구라 칠 수 있는데 멋지다고 할 수 있는데. 세카가 asked hopefully. 기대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물어봤대. No, I want it immediately. 나는 즉시 너의 의견을 원하네. 빨리 얘기해. Your honest opinion. 정직한 의견 말이야. 사실은 아니면서 <laughs> 어? 정직한 의견을 원해. 자, was it good? 좋았어? No, sir. 큰일 났어 지금. 어? 왜 안 올라가냐 이거. 큰일 났어. 자, 올라가. 빨간 줄을 왜 그었을까? <laughs> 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거 지금 뭐야? 어디 갔어? No, sir. 아닙니다. 세카가 replied. 대답을 했어요. Oh, do you think that? That절이라고 생각하는가? I will improve. 내가 나아질 거라고. If I continue my lesson. 레슨 계속하면 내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는가? 네. Absolutely not, sir. 절대 아니에요, 편집장님. 꿈도 꾸지 마세요. 편집장님은 타고난 음치세요. 뭐 이런 뉘앙스겠지. <laughs> 세카가 said 얘기했대. 그 다음 잘 봐. 이제 여기가 또 중요하겠죠. With 명사 ing가 지금 중요합니다. 자, 얘가 지금 뭐냐면은 얘가 지금 의미상의 주어야. 자, with를 이용한 분사 구문입니다. With를 이용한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에서 분사는 항상 능동수동을 따지잖아. 그럼 얘가 의미상의 주어야. 즉 얘가 동작의 주체라고. 그럼 이 둘이 무슨 관계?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ing가 나온 겁니다. 수동이었으면 pp가 나오겠죠? 해석은 의미상의 주어가 ing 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가 shaking, 떨리면서. Shake가 자동사로 떨리다 이런 뜻이 있거든. 다시 봐. 세카가 말을 했대. 목소리가 떨리면서, 즉 목소리를 떨면서 말했다는 얘기인 거야. 됐죠? with 명사 ing, 능동일 때 쓰는 거야. 명사가 ing 하면서. He felt unhappy. 그는 슬펐대. 세카는 슬펐대. 일단 feel도 유명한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온다? 형용사 보어가 나오셔야 됩니다. 여기 형용사가 나와야 돼. 이 자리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 that 이 접속사 that이 나오는데 잘 봐. 여기 that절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야 지금. 우리가 앞에 이렇게 감정 형용사가 나오고 뒤에 접속사 that절이 나오잖아. 그럼 이 접속사 that절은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 해석은 뭐뭐 해서, 뭐 뭐뭐 하게 되어서 이런 뜻이야. that절하게 되어서 슬펐다 이거야. Feel unhappy. That he couldn't speak more supportively. 좀 더 이렇게 도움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을 할 수 없어서 슬펐다는 거야. 왜? 사실이 그러니까. 해도 안 될 것 같으니까. 도움이 되는 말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야. 진실만 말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unhappy that절, 감정의 원인 접속사 that절입니다. 자, truth, 진실이란, 컴마, 컴마. 여기 지금 컴마, 컴마 사이에 주어 동사가 나와 있죠? 컴마, 컴마 사이에 주어 동사는, 오, 왔다 갔다 장난 아닌데? 컴마, 컴마 사이에 <laughs> 주어 동사는 삽입입니다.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하면 돼. He thought. 그가 생각하기에. 그러면 truth가 이제 주어야. 진실은 required. 요구했대. 그 다음에 이제 요 as, as 구문을 보셔야 돼. as, as 구문. 자, as, as 구문은 뒤에 것만큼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as, as 구문은 뒤에 것만큼 뭐뭐해. 자, 그러면 진실은 required as much strength. 일단 이 to부정사는 얘를 꾸며줘. 진실은 주기 위한 많은 힘을 요구했습니다. 여기서 strength는 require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많은 힘을 요구했습니다. as 뭐만큼. 잘 보세요. 여기에 사실은 지금 뭐가 생략이 되어 있냐면은 strength가 생략이 되어 있어. 그지? 그 다음에 이 to부정사도 strength를 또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뭐만큼? 받기 위한 힘만큼이나 주기 위한 많은 힘을 필요로 했대. 그가 생각하기에. 그럼 뭐야? 진실이라는 것은 결국 받는데도 힘이 들지만 진실을 주는데도 그만한 힘이 든다는 얘기인 거야. 진실을 마주하는 것도 힘들지만 남에게 진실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것도 그만큼 힘이 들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구문 어때? 상당히 지금 중요해 보이지? As as 구문인 거니까. 그죠? 그리고 중간에 삽입되어 있는 구문이고. 자, 그가 생각하기에 진실이라는 것은 받을 때 힘이 드는 것만큼 진실을 전달하는 것도 그만큼 많은 힘이 든다라고 생각했다는 얘기야. 큰일 났어, 지금. <laughs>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자, all the way home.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all the way home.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he felt worried. 계속 지금 보어가 나오죠? 형용사가 나오는 거야. worried가 걱정하는, 걱정스러운 이런 뜻이니까. 그는 걱정스러움을 느꼈대.
He felt that. 그는 that절이라고 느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that절은 feel의 또 목적어로 쓰이는 that절이야. 그는 that절이라고 느꼈습니다. His office life, 그의 회사 생활이 was going to be difficult from now on. 지금부터 어려워질 거라고, 이제 회사 생활 꼬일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야. 뭐 당연하지 지금. <laughs> 어? 자기가 한 짓이 있는데 이거 어쩌려고 그래. Everything depended on. 모든 것은 depended on, 달려있대. The chief editor's will. 여기서 will은 명사로 의지야, 의지. 조동사 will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편집장의 의지에 달려있다. 뭐 안 봐도 뻔하구만. 삐졌지 이미 뭐. 자, when he arrived home. 그가 집에 도착했을 때 그의 와이프가 looked angry. Looked 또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지. 이형식 동사니까 형용사야. 그의 와이프는 빡쳐 보였대. <laughs> 화가 나 보였지. He knew that. That절을 알고 있었대. She. 와이프가 was still upset with him. Be upset with 하면은 뭐뭐한테 화를 내다 이런 뜻이잖아. 여전히 화가 나 있다고. For 뭐 때문에. 이 for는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야. 뭐 때문에. For his comment that morning. 여기서 that morning은 부사야, 부사. 그날 아침에 그의 커멘트, 말 때문에. 얘기했잖아. 음식 이상한데 별론데 삼킬 수도 없겠는데. 당연히 화나지. 얼마나 섭섭했겠어. 이것 때문에 여전히 화가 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Two casualties today. 오늘만 두 명의 희생자들이군. casualty가 희생자니까. 세카가 said to himself. 속으로 혼잣말을 했대. 아, 오늘만 벌써 두 명이나 희생당했어. 나의 어떤 절대적인 진실 때문에. If I do this for a week, 내가 만일 이거 일주일만 더 하면은 I won't have a single friend left. 잘 보세요. 자, have가 나오고요. A single friend가 O가 되고요. left가 O, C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 have가 사역동사거든요. 사역동사는 O와 OC와의 능동, 수동이죠. 능동일 때 원형, 수동일 때 PP입니다. 얘가 하면 능동, 얘를 하면 수동이야. 얘가 되어지는 거니까. 근데 이들은 지금 무슨 관계? 수동의 관계지. 왜? 단 한 명의 친구. 이 left의 원형은 leave, 남기다잖아. 친구가 남기는 게 아니라 친구가 남겨지는 거잖아. 친구를 남기는 거니까. 둘은 수동이기 때문에 뭘 썼다? PP를 썼죠. 해석은 뭐야? 야, 나 이거 이 짓 일주일만 더 하면은 나는 아마도 단 한 명의 친구도 남겨지지 않을 거야. 단 한 명의 친구도 남기지 못할 거야. 이런 뜻입니다. have 목적어 pp 하면은 목적어가 pp 되어지게 하다니까.
PP, 이 문장도 상당히 지금 중요하겠죠? 사역동사. 자, he received a call. 그는 전화를 한 통 받았대. From the chief editor. 편집장으로부터, <laughs> 벌써 무섭다. 편집장으로부터 the next day, 다음 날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세카는 answered with a worried voice. 걱정스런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대. Your suggestion about my music. 내 음악에 대한 자네의 의견 was very useful. 매우 유용했네. Thank you. 고맙네. 뭐 이런 뉘앙스겠지? The chief editor said. 편집장님이 말씀하셨대. By the way. 그런데 where are those articles? 그 기사들은 도대체 어디 있나? 보복 타임이지? 어? 보복 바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You gave me 10 days. 저에게 열흘 주셨잖아요. 사형식이지. 지금 저에게 열흘 주셨잖아요. 그거 끝낼, 그 기사들 끝낼 열흘 주셨잖아요. 세카가 responded. 대답을 했습니다. 세카가 대답을 했습니다. 요 앞에 지금 뭐가 생략이 돼 있어? Being이 생략된 분사 구문이죠. Being surprised. 얘가 지금 PP가 나온 이유는 뭐야? Surprise 놀라게 하다잖아. 근데 세카가 뭐야? 놀라게 한 게 아니야. 놀라게 되어진 거지? 그래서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 being surprised. 놀란 채로, 놀라면서 세카가 대답을 했습니다. 뭐 이럴 줄 몰랐네, 세카? 어? 어후, 자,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 자, 그래. 자, 이렇게 해서 이 being surprised 분사구문 PP 형태 꼭 눈여겨 잘 보실 수 있도록 하십시다. 걱정스럽지만 우리는 본문 5 마감.